자, 571번에서 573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문제 꽤 재밌는 문제야. 어렵지 않거든, 친구들. 자, 천천히 다가갈 거다. 자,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면, 자, 잘 봐야 돼. 첫 번째는 뭘 봐야 되냐면, 모래시계를 봐야 된다, 친구들. 이해갔죠? 첫 번째 봐야 될 거는 뭐냐면, 평행선이 있을 때 이렇게 교차선이 있는 모래시계를 봐야 된다라는 거야. 이해가 안 나요? 그리고 두 번째는 뭘 볼 거냐면은, 모래시계를 보면 안 된다. 자, 이렇게 모래시계가 있으면 모래시계를 보는 게 아니고, 자, 요렇게 해서 밑에 선이 하나 그어져 있을 거거든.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삼각형을 봐줄 거야. 삼각형을 이렇게 볼 건데, 아마 이 선하고 평행한 선분이 이렇게 해서 하나 그어져 있을 거거든. 그래서 이 삼각형에 집중을 하면 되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, 친구들? 처음에 뭐 봐라? 모래시계, sand clock 보는 거야. 자, 두 번째 뭘 봐라? 삼각형을 봐라라는 거야. 자, 보자. 자, 첫 번째 뭘 봐라? 모래시계 보는 거야. 평행선 이렇게 있죠. 자, 여기서 교차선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이 모래시계에서 뭘 할 수가 있다? 닮은 비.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잖아, 친구들아. 이해가 안 나요? 여기 막꼭지각이고 여기 억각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AA 닮으면 되겠죠. 지금 BE 대 DE, BE 대 DE의 닮은 비를 구하라고 했는데 너무나 개꿀이라는 얘기야. 왜 그러냐면 이것 대 이거의 닮은 비는 결국에 뭐야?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와 같기 때문에. 맞습니까? 12 대 8일 건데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얼마 되겠습니까? 3대 2 됩니까? 얘가 바로 답에 해당하겠네요. 여기까지 이해 갔죠? 자, 그 다음에 하라는 게 뭐냐면 BF 대 FC. 자, BF 대 FC에 뭘 구하라? 길이 비를 구하라는 건데, 자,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지금 우리가 이 두 개의 대응변의 길이 비가 3대 2이므로, 이해 갔지? 이 길이의 비도 3대 2잖아. 그럼 여기를 뭘 적는다? 3이라 적으면 안 돼. 3대 2니까 얘를 3K, 얘를 어떻게? 2K라고 딱 적어 놓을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? 자, 1단계 끝났고 이제 뭘 봐라? 삼각형을 봐라는 거야. 이해가 안 나요? 자, 이 삼각형을 봅시다. 근데 작살나지. 왜요? 봐봐. 지금 우리가 이전에 얘가 3K고 얘가 2K라는 걸 알았단 말이야. 야, 이래 돼버리면 지금 여기에서 뭘 써? 미쉐린 쓰면 될 거 아니야, 친구들아. 미쉐린. 이해가? 미쉐린 뭔지? 그 다음에 A 단계 딱 시작할 때 얘기했지. 뾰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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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롱. A 대 B는 C 대 D다. 자, 뭐다? A 대 B는 C 대 D다. 이건 조심해야 돼. 밑통발이가 아니야. 이것 대 이거의 비하고는 다른 얘기야. 이해갔습니까? 밑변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안 된다라는 얘기도 중요하다. 여하튼 이걸 쓰면 돼. 지금 얘가 3대 2니까 이 길이의 비도 몇 대 몇이겠습니까? 3대 2겠지. 이해 갔어요, 친구들. 근데 중요한 건 친구들, 이것도 중요하다. 지금 BF 대 FC의 길이 비가 3대 2라고 해서 여기에다 3K 적고 여기 2K 적으면 미친 짓이야. 이거 왜 그러냐면 얘가 3K고 얘도 3K면 이 길이가 같으니까 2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거든. 선생님, 그럼 이 경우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?
일단은 얘가 3대 2잖아. 3K 대 2K라는 게 3K 대 2K라는 게 K를 약분하게 되면 3대 2잖아. 그러면 얘도 가장 간단한 정수비가 3대 2라는 거니까 비례상수를 K가 아닌 L을 써. 그럼 얘는 3L 대 2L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이거를 잘 할 줄 알아야 돼. 비를 깨뜨려서 어떻게 비례상수를 도입해서 뭔가 숫자로 표기할 수 있는 거. 이게 되게 중요하다, 친구들. 고3까지. 자, BF 대 FC. BF 대 FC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. 3대 2지 뭐. 맞죠, 친구들? 알았어. 3대 2. 자, 끝이 났어. 이제 EF 길이 구하자. 자, 이제 얘를 구할 건데 이거는 너무나 쉽다. 뭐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얘는 지워버리자. 자, 어떻게 하면 될 거냐면 지금 이 삼각형에서 뭡니까 이거? 바리바리 밑통바리. 밑변의 길이 구하는 문제잖아. 그럼 어떻게? 이래 가면 되잖아. 3K 대 위에서 밑으로 찍어내리면 되지. 그럼 3L 대 5L이잖아. 맞습니까? 그러니까 B가 3L 대 5L이니까 3 대 5잖아. 그럼 3 대 5는 하고 얘 구하잖아. 맞지? 이것 대 이거의 비겠죠. EF, 선분 EF를 적자. 그냥 선분 EF 대 얼마? 8이다. 가면 5배 선분 EF는 3, 8에 24 되겠네요. 그럼 선분 EF는 얼마 됩니까? 이거 5분의 24 됩니까? 아이, 구했다. 10 얼마? 5분의 24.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로써 A단계 종료.